사람들은 고통이 파괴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 고통은 우리를 날카롭게 만든다는 것을. 잊혀진 마을 한켠, 불이 꺼지지 않는 대장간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불의 사내라고 불렀다. 그는 늘 혼자였고 말이 없었다. 어느 날 젊은 제자가 찾아왔다. 그는 두 손으로 무거운 돌덩이를 들고 말했다. 이걸로 칼을 만들고 싶습니다. 대장장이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차갑게 대답했다. 그렇다면 불이 무엇을 하는지 배워라. 제자는 날마다 돌을 두드렸다. 손에는 굳은 살이 박히고 어깨는 굽었다. 하지만 돌은 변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처럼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 밤이 되자 그는 주저앉아 속삭였다. 왜 이렇게 아픈 걸까? 왜 계속해야 하지? 그때 대장장이가 조용히 말했다. 너는 칼을 원하지만 불을 두려워한다. 다음 날 새벽, 제자는 다시 돌아왔다. 이번엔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돌을 불 속에 던졌다. 불은 맹렬하게 타올랐다. 돌이 붉게 달아오르며 갈라지기 시작했다. 땀과 눈물이 함께 흘렀다. 며칠이 지나자 돌 안에서 은빛이 비쳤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건 돌이 아니었어. 나였구나. 대장장이가 미소 지었다. 이제 알겠느냐? 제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불은 나를 태우지 않았어요. 나를 벼렸을 뿐이에요. 고통은 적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안의 강철을 드러내는 불이다. 상처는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게 아니다. 견디는 법을 가르친다. 세상에 쉬운 단련은 없다. 칼은 불을 지나야 강해진다. 그리고 사람도 그렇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스쳤다면 기억하세요. 지금 당신이 겪는 고통도 당신을 깎아내리려는 게 아닙니다. 당신 안의 강철을 깨우려는 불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불꽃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잊지 마세요. 왜냐하면 때로는 단 한 편의 이야기로 사람의 운명이 다시 타오르기도 하니까요.